가을이다. 너무 예쁘네.
And fuck it. Joe Kim, Casey, Andre. Hold up, yeah. I had a dream with you and you was waking up with me. But this ain't love, you see, it's different than you thought it would be. Rather keep you close, hoping that you're gonna hold up. Give me time, I'll take a second and we roast this blunt.
코코나, 여기 어디야?
네! 여기 신성리 갈대밭이라고 합니다. 와, 오빠, 갈대가. 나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넓고 큰 갈대밭은 처음 봐. 와.
와, 핑크뮬리도.
우와. 진짜 넓다. 오빠, 너무 넓어서 그런지 뒤에 사람이 없어. 이 정도면 언택트 여행 맞지? 없어. 없어. 야. 가을을 느끼고 있어. 가을이야. 이렇게 큰 갈대밭은 처음이야. 예! 여기? 와, 예쁜 데가 많아서 영문 오빠가 자꾸 사진 찍어준대요. Oh yeah.
어디죠?
오빠, 이거 초콜릿 광고 아니야?
맞아.
이건가? 알리나! <laughs>
야,
오빠, 내가 길 가다가 이 개풀을 주웠거든? 근데 왜 이렇게 상상과 현실은 다른가 봐.
진짜 개풀 같아. <laughs> 개꼬리 같다.
그지? 아, 살랑살랑, 살랑살랑. 하는 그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 아니야?
맞아.
지금 엉덩이가 약간 촉촉하긴 한데 <laughs> 사진을 위해서라면?
차에 엉빵 그게 있잖아.
아, 엉뜨가 있지 참.
엉따 엉따.
너무 좋네.
완전 위로 같네. 진짜 넓다.
코코나 코코나 코코나나나나.
오랜만에 인트로 한번 할까요? 가을이니까.
갈대 넣어 해야지, 갈대 넣어.
코코나 코코나 코코나나나나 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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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건 뭐죠? 저 조형물은 뭐죠? 엄청 큰데 3초 후에 공개합니다. 우와, 이런 게 있네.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 보여드릴게요. 짠! 이게 뭐야? 신기하다. 엄청 특이하게 생겼다, 조형물이. 우와, 우와, 신기하다. 예쁘게 생겼다. 그죠? 오, 이렇게 생겼구나. 와, 저희밖에 없어요. 와, 우리밖에 없다. 이야, 이게 다 갈대야? 와, 갈대밭 진짜 넓다. 와, 진짜 넓어. 오빠, 정말 넓어. 와, 갈대밭이 이렇게 커도 되나 싶을 정도로 큰데? 저기 다리를 건널 수도 있고 쉴 곳도 많고 포토존도 너무 많고. 여기다. 여기야. 오빠, 예쁜 갈대밭 구경 너무 잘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Go go. 와, 여기로 가자. 갈대밭뿐만 아니라 핑크뮬리길, 로망타워, 산책로, 스카이워크, 나가는 곳. 전 나가는 곳을 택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넓어서 못 봐.
지금 해가 졌어.
해가 지기 전에 빨리 가야겠어.